마, 니네 좋아하나? 볼은 빨개가지고.
네가 내 더 좋아하나 보다. 네가 볼 더 빨갛다.
난 술 먹은 긴데.
근데 니는 사투리가 왜 그렇노?
아내는 서울에서 전학 온 지 하루밖에 안 돼서 그러는 기다.
서울말 쓰지 왜 사투리 쓰노?
내도 경상도 사투리 억수로 좋아한다. 와, 이렇게 쓴 거 아이가?
아니다! 사람들이 다 니 사투리 웃기다고 다 비웃고 있다!
오늘 해보고 안 되면 접을 기다. <laughs> 아, 오늘은 그럼 뭐 하는 긴데?
오늘 뭐하긴 우리 놀아야지. 나 놀고 싶다. 놀자.
나는 배가 억수로 고프다.
니는 맨날 배고프노?
아, 맞나?
아, 맞다. 이거는 내가 국내 최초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긴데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내가 먹방꽃이 이럴 때 먹으면 된다.
아, 맞나?
아, 맞다.
내가 많이 먹고 싶으면은 게임을 잘하겠네.
걸리면 끝이다.
아, 그럼 빨리 먹을까?
아! 술래를 정해야 되고, 참고로 나는 게임을 억수로 잘해가 네가 술래가 되면은 나는 그냥 one shot one kill 할 수 있다. 알겠나?
가위바위보 하자.
니 뭐 낼 건데?
여자는 뭐가 아이가?
어? 나는 빠내려고 했는데 그럼 내가 이겼네.
가위바위보!
오! 내가 술래 할 테니까 한번 먹어봐라.
알았다.
니 움직이면 그냥 끝이다.
알았대.
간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뭐야.
지났다.
니 끝났다. 니 끝났다.
진짜 지났다. 진짜 지났다. 빨리 춤을. 아이, 진짜 큰일.
아, 진짜? 나 좀
한 번만 봐도. 아, 진짜 갑자기 이거 왜 안 되나 이거.
아, 그런 거 없다.
한 번만 봐도, 한 번만 연습해.
알았다. 비오니까 봐주는 거다. 이번엔 이제 움직이면 끝이다.
아, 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어, 덜덜덜덜이 덜덜덜덜이. 어? 탈락입니다. <laughs> 너무 많이 움직였다. 니 너무 많이 움직였다.
너무 힘들다 이거.
니 너무 많이 움직였다. 니 나와라.
아, 너무 웃겨서 눈물 나와.
니 너무 많이 움직였다. 나는 그런 거 없대.
안 봐줄 기다.
알았대.
간대.
간대. 나 한 번에 다 먹는데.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와, 야, 진짜.
아! 야, 니 너무 오래 있었다. <laughs> 운다. 아, 나 이번에 진짜 다 먹을 수 있었는데.
내 아파.
<laughs> 내가 하나밖에 못 먹었다.
니 침이 잘못했다. 니 침이. 안 봐준대.
알았대.
간대.
응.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막 먹으면 안 돼. 빨리 한다잉. 어? 자, 뭐 훌쩍거리지 마라잉.
<laughs>
먹.
잠깐만.
야, 내가 술랜데 니 <laughs> 너 왜 잠깐만 하는데. 자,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먹은 거야? 대박. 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아까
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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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많이 먹었지? <laughs> 귀여워. 니 많이 이쁘노? 니네 한 모금 줄게.
아, 게임이다.
오! 오!
맛있다. 야, 짱 맛있다. 억수로 맛있네.
억수로 맛있나? 시작해라.
어벼. 먹방꽃이 피었다 말까 피었다 말까 피었습니다. 어? 어, 침 또 떨어지나? 어, 목젖 떨. <laughs> 야, 이거 뱉으면 어떡하노?
야! 안 뱉었다, 안 뱉었다. 여기 들어갔다.
내가 뭐 했는데? 나 아무것도 안 했다.
<laughs> 매운 게 내 코를 찔렀다.
니 나라. 안 돼, 그거 못 먹는다. 그거 내가 못 먹는다, 못 먹는다.
<laughs> 야! 야! 간다. 자, 즐겨. 즐겨, 라라야. 난 너가 먹는 거 보기 좋아. 그치?
갑자기?
어, 편히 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보고 준비했습니다! <laughs> 어! 어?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It's 먹 to the back to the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너 여유 있구나. <laughs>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음? 뭐가 아니야? 우와! 야, <laughs> 나 삼켰어.
아, 맛있다.
하나도 못 먹어.
아, 진짜 맛있다.
이제 진짜로 간다. 이제 무슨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다큐로 가겠습니다. 예능 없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갑니다.
네.
묵방꽃이 피었습니다. 묵방이라 했는데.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먹방이라 했는데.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목저 조심해라. 어! <laughs> 야, 튀기지 마!
아니야, 아니야.
튀지 마!
안 튀겼어, 안 튀겼어. 안 튀겼어, 안 튀겼어.
뒤진대 진짜. 너 줬잖아.
안 졌다. 네가 타임에서 그렇다.
알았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이거 줬다.
어?
못 먹는데! 못 먹는데!
아! 나는 못 먹었다. 반칙이다니.
아, 이거 빨리 쫄면 빨리 넣어야 된다.
그 네 사정이지.
알대.
뭐? 안 매워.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이거 언제? 먹방꽃이, 응?
민뚜야, 내 부탁이 있다.
네 부탁이 뭔데?
우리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응.
너무 짧다. 그래서 먹을 시간이 없다. 한 3번 외쳐서 한 번만 돌아봐주면 안 돼?
어?
딱 한 번 찬스.
지금 찬스?
응.
알았어. 하면 되나?
응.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아, 나도 먹고 싶다. 나도 먹고 싶은데. 이 게임 누가 만들었노? 나한테 불공평하다. 나는 웃음이 많아가지고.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우와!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거의 국가대표 수준인데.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어우씨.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오, 봤어, 봤어, 봤어. 여기 딱딱한 거 봤어. 봤어, 빨리 빨리 와. 내려놔, 내려놔.
아, 이제 온다. 맵다. 빨리 한대.
알았대.
먹방꽃이. 오, 들려? 오. 어, 눈 감았어. 콧구멍. 콧구멍 벌렁거리지 마. <laughs> 콧구멍 가만히 있으라고. 야, 콧구멍. <laughs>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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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찬스, 나 한 번 찬스.
콧구멍 벌렁거리지 마.
아, 너무 오래 있었잖아.
알았어, 알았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그렇게 먹고 싶었어?
응. 오, 갑자기?
미안해. 맛있게 먹어. 많이 먹어, 민수야.
응, 저 나가 너 그러면.
많이 먹고 편하게 먹고 싶습니다.
나 너무 오래 있어.
왜 참아야지?
너무 오래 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빨리 해래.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와! <laughs> 이 나와라.
간대. 야, 피었습니다. 꽃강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맞아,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잖아.
먹방꽃. 아, 소리 너무 좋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와, 빵 꽃이 필까 말까 피었습니다. 오, 봤어, 봤어, 봤어.
아,
오, 봤어, 봤어. 빨리 나.
막 그냥 먹으면 안 되나? 가위바위보해서 먹으면 안 되나?
가위바위보해서? 오, 좋다.
너무 너무 식는 게 아쉽다.
응, 아쉽다. 빨리 먹어야 된다.
수저를 먹고 싶은 거 퍼서 먹기.
가위바위보. 우와. 우와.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아!
아!
와, 이거 진짜 짠 거 같다.
소세지 건들지 마. 소세지 이제 없잖아. 가위바위보.
와.
오!
와.
나이스. 아! 아! 우리 그냥 먹으면 안 되나? 그냥 오늘은 그냥 먹을까? 이제부터는 야채 없대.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해야 된대.
친구들이랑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누구세요? 갑자기 니 누구고?
오, 민수 소세지 찾아주려고 했는데 없다. 미안하대.
소세지 니 임라라가 다 먹었다.
맞대.
괜찮다.
미안하대.
아니게. 나 아까 거울 보고 왔는데 놀랐잖아.
왜?
원숭이 한 마리가 있어. <laughs>
<laughs> 귀여워.
여러분, 새롭게 해본 컨텐츠였습니다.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저희도 첫 회라 가지고 조금 시행착오도 있고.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들을 위해 항상 새로운 컨텐츠를 고민하고 노력하고 시도한다는 점 예쁘게 봐주세요.
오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을 켜놓으시면 저희가 알람 울리자마자 와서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최대한 저희가 빨리 댓글을 달게 되더라고요. 좀 소통할 수 있는 기회랄까?
맞아요, 저희도.
그러니까 꼭 알람 설정 해놓으시고 댓글 마구마구 달아주시면 저희랑 재밌게 대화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먹방꽃이 피었습니다. 2탄 때 어떤 음식 하면 좋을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안녕. 사랑한대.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맞다!